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은 창세기 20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오십니다. 네, 하나님 말씀을 들읍시다. 창세기 20장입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꿈에 나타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어다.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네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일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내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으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천개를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네 일이 다 해결되어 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아멘. 네, 아브라함이 거기로부터 남쪽의 땅으로, 가나안 땅의 한 부분에서 남쪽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근처에 있던 곳에서 이제 남쪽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남쪽이라는 것은 지금 이집트 쪽으로 지금 가면서 가데스와 술 사이 남쪽에 거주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자, 아비멜렉, 지금은 블레셋 사람, 그랄왕 아비멜렉 그 곳으로 지나면서 미리 자기 아내에게 말합니다. 내 여동생에게 말하라. 여동생이라고 말하라. 실제 이제 이게 가족 관계에서 사촌지간이 됩니다. 아마 사라가 이미 나이가 이미 상당히 나이가 들었는데 이 이야기 흐름으로 보면 이미 90세인데 이삭을 임신했을 때로 볼 수 있는데 이 성경 말씀이 정확히 그때에 되었는지 그거는 사실은 알 수 없습니다. 흐름상으로 보면 임신했을 때인데 글쎄 임신 초기인지 그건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21장에 이삭을 낳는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그 금방 임신하기 전일 수도 있고 그런데 나이가 90세 아주 나이가 많았는데도 상당히 얼굴이 매력적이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아내 때문에 자기를 왕이 다른 나라 왕이 죽일까 봐서 그 왕에게 말합니다. 이 여자는 저 여동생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방 왕이 데려갔습니다. 아내로. 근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꿈에 나타나서 아비멜렉에게 말합니다. 그 여자 때문에 너는 죽으리라. 좀 더 직접적으로 말하면 너는 내가 너를 죽이겠다. 죽여버리겠다. 그는 다른 사람의 아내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제 꿈에 이제 그 신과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때 아비멜렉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은 것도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말합니다. 이 하나님이라는 것은 영어의 갓하고 똑같습니다. 소문자로 갓 하면 그냥 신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으로 볼 수도 있고 그냥 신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지만은 아비멜렉은 그냥 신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말하기를 의로운 민족도 죽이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하는데 의로운 민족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한민족 전체를 죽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한민족 전체를 멸망시키겠습니까? 그렇게 말하면서 자기는 꿈에 하나님께 변명합니다. 그 사람이 여동생이라고 말했고 저는 결백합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대답합니다. 네가 흠없는 마음으로 행한 줄은 안다. 너에게는 직접 잘못이 없는 줄을 안다. 그 때문에 네가 그녀를 만지는 것을 내게 허락해 주지 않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이렇게 뭔가를 하셨습니다. 그날 밤에 사라에게 어떤 해를 끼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 만진다는 것은 물론 그 성적인 것을 나타내죠. 또 이 같은 말이 그 창세기 3장에서 선악과를 만지지 말라 하는데 거기에도 쓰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금한 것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리고 7절에서 그 여자를 돌려보내라. 그리고 그는 선지자이니까 너를 위해 기도하면은 너가 살 것이다. 그러면서 만약 너 돌려보내지 않으면은 너와 내게 속한 자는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3절 사역으로 보시면 너 네가 취한 그 여자 때문에 죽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7절에서 만약 너 돌려보내지 않으면 너와 내게 속한 자는 죽고 죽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아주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도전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너가 내 말을 듣지 않으면은 내가 너에게 벌을 내릴 것이다 하고 아주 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자비를 베푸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그네 생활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내의 순결을 보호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27장에서 21장에서 출산이 되도록 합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 아브라함에게 하나의 시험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곳저곳 끌고 다니면서 은혜를 주고 있는데 새로운 위기를 주셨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가지 않고 인간적 계획으로 이렇게 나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은혜롭게 아브라함을 보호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날 일입니다. 8절부터입니다. 아비멜렉은 돌려보냅니다. 돌려보내면서 아브라함에게 하는 말이 왜 이렇게 했습니까? 우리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나에게 대항했습니까? 죄를 들어오게 했습니까? 이 죄라는 것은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 죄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당신은 나에게 죄를 지었습니까? 이 죄라는 것은 피해를 주는 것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사실대로 말하지 않음으로써 아비멜렉은 큰 피해를 당할 뻔했습니다. 자, 하나님의 백성이 올바로 하지 않을 때 변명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말씀대로 제대로 하지 않을 때 오히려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오히려 피해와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 묻습니다. 왜 이렇게 했느냐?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대답합니다. 네, 아내 때문에 당신이 나를 죽일까가 겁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이야기합니다. 12절 13절에 보면은 오래전에 벌써 사래와 함께 떠날 때, 그러니까 몇십 년 전부터 아브라함은 사라에게 이렇게 거짓말을 시켰다고 합니다. 13절에 자네가 나한테 은혜를 베푸는 방법은 내가 어디 가든지 나를 오빠라고 말해 주시오. 자, 참 이것이 믿음의 조사 <laughs> 아브라함의 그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아서 계속 다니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아브라함은 여전히 위험할까 봐서 위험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아내에게 거짓말을 하라고 말했습니다. 아비멜렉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라를 돌려보낼 뿐만이 아니라 소와 노비를 취해서 아브라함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땅을 아브라함에게 주겠다고 합니다. 당신 앞에 땅이 있으니까 가장 좋은 곳을 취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자, 당신 앞에 땅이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취하십시오. 이 말은 13장에서 아브라함이 롯에게 한 말입니다. 자, 우리 앞에 땅이 있으니까 너희가 어느 곳이든지 가라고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나중에 47장 6절에는 야곱 가문이 이집트에 내려갔을 때 바로가 또 야곱에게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여기저기 땅이 없이 다닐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땅을 주는데 표현하는 말입니다. 자, 이 아브라함의 거짓말과 위기가 계기가 되어서 오히려 아브라함은 자기 양떼들, 소떼들을 먹이고 천막을 치고 살 수 있는 땅을 보장받았습니다. 그리고 은을 대신해서 줍니다. 은 1,000개를 당신의 오빠에게 주었습니다. 모든 자 앞에서 가리개입니다. 가리개라는 것은 그 수치를 덮는다는 뜻입니다. 옛날에는 그 여자 아내를 남편의 이렇게 좀 소유로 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은 1,000개를 당신의 오빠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라가 수치를 당했지만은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대한 뭡니까? 그 범죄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에 대해서 일종의 그 민사상 보상으로서 은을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일 때문에 오히려 부자가 되었습니다. 자, 7절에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말했습니다. 이 아브라함은 선지자고 너를 위하여 기도하면 살리라 그 말했는데, 17절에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은 아비멜렉과 그 여자, 즉 아비멜렉의 아내와 여종들을 치료하셨고 그들은 아기를 낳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때문에 아비멜렉 집의 모든 태를 닫고 있었습니다. 이 닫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늘을 닫아서 비가 오지 못하게 하거나 또 어떤 사람을 감옥에 구금시키는 일에 씁니다. 창세기에서는 두 번 나옵니다. 이 닫는다는 이 말이 16장 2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대해서 사라가 말합니다. 하나님이 내 태를 닫았다. 거기에 나오고 여기에 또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의 집 사람들의 태를 닫았습니다. 이제 곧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 사라의 태를 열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사람의 그 집에 죄를 지은 아비멜렉 그 이방인 집의 태를 닫았습니다. 즉 한동안 아비멜렉의 집에는 자녀 생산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데려간 것하고 사래가 거기서 나온 것 사이에는 상당한 기간이 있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라를 데려갔다가 바로 다음 날 보내줬다면 이 태가 닫히고 아이를 못 놓는 그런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한 기간 아이를 못 놓는 일이 있었고, 아비멜렉은 그것이 아브라함과 관련된 것이라는 것을 아비멜렉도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몇 가지를 다시 한번 더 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멜렉은 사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에 대한 채찍으로 섭리 가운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믿음이 약해서 사라를 자기 아내로 말하지 않고 그냥 숨기며 나아가고 있던 그 아브라함에게 아주 위기를 주어서 그 아브라함에게 채찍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보호로서 아브라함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비멜렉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밤에 나타난 신의 이야기를 듣고서 그대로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그대로 순종한 것도 큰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를 생육하고 번성하겠다 하는 하나님의 약속에 계속 신실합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약속하셨고 지금까지도 많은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또 아브라함 자신과 사라의 태를 통해서 자녀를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이렇게 믿음이 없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 하지만 믿음이 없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을 이렇게 믿음의 조상이라는 그 틀을 통해서 보지만 사실 이 상황에서 아브라함은 그냥 두렵기만 한 것입니다. 자기는 뭐 남의 땅에 있는데 죽이면 그냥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인간적인 꾀로서 계속 행하고 있습니다. 그냥 인간적인 꾀로서 자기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 아내 사라를 그냥 다른 나라 왕에게 주었고, 그러면은 그 아내는 더럽혀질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꾀 때문에 이런 그 위기에 자기를 던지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서 이 이방왕을 움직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지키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권위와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꿈을 통해서 이방왕을 움직이고 꿈에 나타나기도 하고 그 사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또 이 일을 통해서 참 아브라함은 잘못했지만 오히려 아브라함이 살 땅을 주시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재산을 주시고 있습니다. 생육과 번성하게 할 뿐만이 아니라 땅을 기업으로 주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은 아직 땅을 기업으로 주지는 않지만은 아브라함이 물질적으로 번성할 수 있는 또 기회를 주시면서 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일 때문에 이 이방 나라 사람의 집의 태를 닫으시는 주권적인 하나님이십니다. 태를 닫기도 하고 태를 열기도 하십니다. 17절에서는 태를 여는 것을 치료하였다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병이 생기듯이 태를 닫으셨다가 다시 열으셔서 하나님의 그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아브라함의 교훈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서 목숨이 위태롭더라도 약속을 믿었다면 정말 아브라함은 이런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지 않았겠죠. 지금까지 기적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이 순간에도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갖고서 그냥 자기 아내 사라를 자기 아내라 하고 그곳에 있었으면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보호해 주셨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예측한 대로 만약에 이 이방왕이 아브라함의 아내를 빼앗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죽이려고 했다 칩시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보호하지 않았었겠습니까? 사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꿈에도 나타나시고 이방왕을 변화시키셨고 태를 닫기도 하고 이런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신데 아브라함이 그냥 정직하게 그곳에서 자기 아내를 아내라 하고 품위 있게 그곳에 있었으면 비록 자기 생명의 위협을 받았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으로 지키셨을 것입니다. 괜히 아브라함은 이렇게 부끄러운 일만 당했습니다. 하나님이 결국은 구원해 주실 건데 말하자면 체면만 구겼다 할까요? 우리도 이런 분명한 신뢰를 좀 가지도록 합시다. 우리 인생에도 참 힘든 순간이 옵니다. 그대로 가면은 사실대로 말하면은 또 내가 정직하게 나가면은 굉장히 손해볼 듯한 그런 때가 옵니다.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올바른 삶을 살아가면은 큰 손해를 볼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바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어떤 큰 희생을 당해야 정말 큰 손해를 볼 것 같은 그런 일이 우리에게 옵니다.
그러나 그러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을, 약속을 꼭 붙들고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딸 삼으셨는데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이 굳센 믿음을 가지고 나아갑시다. 좀 품위, 우리 품위에 맞게 우리는 행동하도록 합시다. 초조하고 다급하더라도 원칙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하신 그 계명을 어기지 말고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의 원칙대로 살아갑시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기적적인 은혜와 능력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자꾸 우리가 편법을 쓴다면은 어떻게 위기 상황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스데반은 복음을 증거하면서 돌에 맞아서 순교했습니다. 말씀을 증거하고 정직하게 나아가다가 순교했습니다. 그러나 그 정도의 큰 위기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하늘을 여셔서 하늘에서 서 계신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정말 내한테 감당하지 못할 힘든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하나? 일이 계기가 되어서 더 위험하면 어떻게 하나? 그렇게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더 힘든 상황이 되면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더 힘든 상황에 우리를 돌보실 방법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해결책을 주실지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말씀대로 쭉 살아가는 것이 우리를 위험에 던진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우리를 인도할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하면은 실패할 것 같으니까 그것은 우리의 예측이죠. 그래서 말씀을 말씀대로 하지 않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말씀대로 하면 우리가 안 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약속대로 그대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은 오늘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인 우리들에게도 꼭 같은 복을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있습니다. 바로 교회 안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말씀을 배우고 경건한 백성으로서 우리가 점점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우리를 돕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가정을 이루고 또 직장을 가지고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시편 20편 찬송.